네, 안녕하세요. 삼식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로스트시티 식물 좀비 맵이 뒤에 게 또 추가가 됐네요. 업데이트를 또 했어. 보니까 여기 새로 나온 식물 뭐 이거 뭐야, 스탈리아 뭐 이런 것도 있고, 여기 하나 더 있던데, 여기 이거 뭐야, 단풍잎이야? 골드리프? 헉? 메이플 스토리 같아. 자, 이렇게 한 두 가지 정도가 식물이 더 추가가 됐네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골드리프까지 못 가더라도 요거 새로운 거 요거까지는 한번 써볼 수 있겠죠? 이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이게 업데이트가 좀 걸렸어, 시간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은근히 식물 좀비도 기다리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많더라고요. 아유, 내가 저번에 이거 뭘로 했더라, 이거? 뭘로 깼더라? 기억이 안 나네. 밤톨도 있었나, 이거? 뭔가 이것들이 다 있던 것 같긴 한데, 이거. 감자가 있었나? 아니야, 없었을 거야. 감자가 없었을 거야. 방패는 일부러 이 가시로 하겠습니다. 저걸로 할게요. 얻은 거니까 써먹을게요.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저번에 제가 뭘 썼는지 여거면 될 거야. 자, 여기다 해주고 돈 벌어주고요. 쟤 그냥 찔려서 죽게 합니다. 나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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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갑충. 이거 좀 뿌려줘야겠는데, 이거는. 얘는 요거 콩 좀. 실리콩. 가시 가시 가시. 야, 근데 저 집 뭐야? 저 배낭 뭐죠? 배낭 저것도 뭔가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아, 뭔가 배낭 저것도 없애야 될 필이야, 느낌이. 저거 냅두면은 괜히 독될 것 같은데, 느낌이. 일단 돈은 벌고 있으니까. 그냥 아직은 저 가시 때문에 못 막을 정도는 아니네. 돈을 좀 많이 벌어놔, 돈. 안 돼! 나왔다! 금수저 나왔다, 금수저. 금수저 때문에 폭탄 한방 쏴줄게, 여기. 금수저 때문에 안 돼, 이거. 아, 저놈의 금수저 하여튼.
칠리 하나 먹어주고요. 저 배낭 뭐야 저거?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은데 배낭. 그냥 놔두고 갈 리가 없단 말이야. 쟤네 작은 애들이. 작은 애들은 은근히 귀찮은 거래요. 퉁퉁포! 퉁퉁 퉁퉁퉁퉁퉁. 빵. 폭탄들 정리해주고. 저 배낭 때문에 뭐 심지를 못하거나 그런 건가? 배낭이 약간 한 칸을 차지하는 그런 느낌 같은데? 와, 얘 가시도 드러내네. 금수저 저거. 가시도 드러내, 가시. 그만 드러내! 얘들아, 그만 드러내. 가시 소환, 가시 소환. 야, 여긴 뭐 이것만 있어도 깨네. 이게, 여기에 처음에는 드래곤이 짱인 줄 알았는데, 저 가시하고 은근히, 저 뭐야, 이, 뭐야, 이거. 밤톨 같이 생긴 거. 저거랑 쓰니까 은근히 어울리네요. 저거 새로 나온 거는 19스테이지에서 나온대, 19스테이지. 지금 제가 깬 거는 17스테이지고요. 18, 19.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두 개만 깨면 새로운 거다. 어? 새로운 거 맛보기인가요? 저 뭐지? 효과가 뭐야, 얘. 무슨 꽃가루 뿌리는 것 같은데? 꽃가루. 퉁퉁? 뭐야. 독인가? 좀 느려졌어, 그리고. 느려지고. 야, 좀 느려지고 독 걸린 것 같은데? 독은 아닌가? 일단 느려지기는 합니다. 능력을 일단 봐야겠어. 떠잉? 얘 범위가 좀 있구나, 은근히. 범위가 좀 있는데? 야, 근데 뒤에 갑자기 너무 많이 나온다, 이거. 왜 그래, 니네?
범위가 9칸이네, 이거. 위아래 다. 봐봐, 여기 침낭도 뭔가 공격 받는다니까. 침낭 방패야, 방패. 와, 애들 진짜 많다, 이거. 어떻게 막지? 두 번째 줄 비상인데? 레이저빔. 한 턴 막았고요. 저 잠자리, 잠자리에다가 모자까지 쓰고 있어? 아, 나. 안 돼, 세 번째 줄아, 제발, 세 번째 줄아, 제발. 제발, 세 번째 줄아, 제발. 제발 부탁이야, 제발, 세 번째. 먹히지 마, 먹히지 마! 라이언. 그래, 이 정도로 만족한다. 아, 다른 애들이 양동이 투구 끼고 와가지고 너무 힘든데? 양동이 투구 너무 빡센데? 아, 왔다. 애들 왔다. 제발 막자. 이번만 막자. 능력 쓰기 싫다. 얘들아, 능력 쓰기 싫다. 제발 이것만. 얘들아, 이번 한 번만 막자. 독 맞네. 독인 것 같아. 애들이 빨리 죽는 것 같은데, 조금? 두시, 두시. 첩첩. 기분 탓인가? 애들이 빨리 죽는 것 같아. 됐다. 클리어. 돈다발 좋아요, 돈다발. 한 레벨 남았다. 한 스테이지 남았대요. 드디어 이번 스테이지 깨면은 드디어 나옵니다. 능력 미리 볼 수 있긴 한데 얻으면은 그냥 볼게요. 빵원이잖아, 저거 뭐야? 공짜인데? 공짜잖아. 내가 아까 여기서 하나 더 챙겼던 게 뭐지? 가시였나? 가시 쓸모가 없더라. 오케이, 가시 쓸모가 없어. 이대로 간다. 아, 늦었다. 손 꼬였어, 손 꼬였어.
자, 바로 한 마리 심어주고요. 와, 이 징한 것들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거? 쟤는 또 콩도 안 먹잖아. 쟤는 맨 밑에는. 맨 밑에는 콩도 안 먹어서 이거. 아, 이걸 잡아야 되는데 저걸 못 잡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어. 이거 초반에 버티려면은 이거 어쩔 수 없어. 써야 돼, 써야 됐어. 난 그렇게 생각해. 자, 얘들아, 그거 먹다가 죽으렴. 자, 여기다가 이렇게 독가스 하나 뿌려주고, 독가스는 이럴 때 뿌려주고요. 자, 여기다 폭탄 하나 설치해주고, 빵! 금수저. 금수저만 공략하면 쉬워 라고 말하고 싶다. 따세! 독가스! 아, 잘못 설치했다. 여기다 저거 심으면 안 되는데. 뭐야, 저거 텐트 쳤잖아, 저거. 제 능력이 저건가? 저 배낭이 시간 지나니까 텐트로 바뀌는데? 이거 없애고, 이거 위에서 쏘는 대포를 하나 바꿔. 자, 폭탄 대박! 가시도 하나 깔아주고요. 크, 완벽. 야, 이게 은근히 가스가 좋다. 이게 범위로 애들 슬로우까지 걸어주고 좋네요. 와우, 공짜. 눈 봐, 요염한 거 봐. 뭐야, 그냥 슬로우밖에 없는데? 그냥 근처 주변에 있는 좀비들을 느리게 해준대. 독가스는 없었나봐요. 색깔만 보라색이야, 그냥. 색깔만 보라색이네. 에이. 아니야, 괜찮아. 하지만 마음가짐이 중요한 거니까. 모든 거에 있어서 마음가짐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까 그 조합 그대로 갑니다. 이렇게. 최강 조합이네, 이게. 다 깨네. 아, 저거 돈 들어오는 거는 애매하게 돼 있냐, 저거. 저기다가 빵원짜리 저거 다 깔아놔야겠다. 돈 벌라고. 깔아두고. 공격하나? 공격하네? 뭐야, 벌써부터 먹히는 건 아니겠지. 그렇지. 아, 뚫릴 것 같은데, 마지막 줄? 뭐야, 마지막 줄 왜 저래? 너무하잖아, 너무하잖아. 왜 그러세요? 제발, 마지막 줄, 제발. 딴 데! 아! 에이. 에이, 모르겠다, 마지막 줄 이거. 나 몰라, 몰라, 몰라. 뭐야, 얘 언제 왔어, 이거. 야, 콩 먹어, 콩 먹어. 아니야! 지나가지 마! 다시 합니다. 내가 초반에 좀 잘못했어, 이거. 이게 원래 한 번 실패하면은 금방 깨기 때문에 초반에 좀 잘못했어. 됐다. 빠르게 restart. 자, 햇빛을 깔아주는 건 맞고요. 자, 돈을 벌고, 자, 여기다가는 이 가시를 심어주고요. 여기다가는 이렇게 해줍니다. 위에 거를 맞게. 위에 줄이 제일 위험하기 때문에 위에 줄 이렇게 먼저 해주고요. 그리고 위에 줄을 하나를 버섯을 지우고 뭔가 새로운 이걸 또 하나 깔아줘야겠는데, 이거 이렇게? 뒤에 얘는 저렇게 막는다 쳐. 얘도 이걸 막아. 슬로우로. 슬로우로 막자. 한 번만 막자, 제발. 한 번만 막자. 저거 잡으면 된다, 제발. 에라이 망할 놈들.
와, 금수저 하나에 못 막네. 금수저, 진짜 금수저! 금수저! 금수저 저거 어떻게 막아? 감자도 뒤집고 다 뒤집고 저거, 씨. 어휴, 생각할수록 열받네. 진짜 해법을 알았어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 앞에다 깔아. 앞에다 깔아서 무조건 돈을 먼저 벌어. 이게 해법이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돈 바로바로 먹어주고요. 이렇게. 자, 금수저 바로 공략. 금수저 속도 느리게 바로 공략. 다른 라인도 신경 써줘야 되고요. 이렇다고 해서 다른 라인 신경 안 써주면 안 되죠? 다른 라인 무조건 신경 써주고. 아, 제발 금수저 뒤져라, 제발. 제발 금수저야 뒤져버려! 제발 죽어버려, 제발! 내 평생 소원이야, 제발. 아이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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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날 열받게 했어. 다 죽어버려 그냥. 나 열받겠다. 나 열받으면 하는 사람이야. 난 방금 매우 열받았어. 금수저만 안 보이면 돼, 금수저. 나머지는 어떻게 버틸 수 있어. 아, 뭐야, 저 텐트 왜 안 죽어, 저거. 죽어라, 텐트야. 좀 버티기 힘들어질 것 같은데, 이거. 점점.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이거. 금수저 잡아줍시다. 쟤는 무조건 잡아야 돼. 근데 여기 왜 식물 강화 안 나와, 이거. 식물 강화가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지 대포를 쏘지. 그렇지, 이 대포라도 쏴야지, 이거. 마음이 놓이지.
그 다음에 마무리는 폭탄으로 체리로 빵. 뚱뚱보 하나 깔아주고. 아, 저 텐트에서 좀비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목걸이 얻었는데? 퀘스트 보상인가봐. 아, 맞다.